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아멘. 성령 강림 육 주이며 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나고 나면 세월이 유수 같고 쏘아진 화살처럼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느릿느릿 다가오던 시간이었는데 어느덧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행한 성도를 위로하며 축복합니다. 형통하여 잘 풀린 일도 있고 진전이 없고 더 꼬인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 교회는 이번 한 주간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개인의 영적 성장과 성숙, 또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앞둔 다음 세대를 긍휼히 여기사 은혜 주시기를 바라며 엎드리는 시간입니다.
나 자신과 내 자녀를 위해 기도의 자리에 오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 일 토요일에 청년부 베트남 단기 선교 여정이 시작됩니다. 사월 장년부 베트남 단기 선교에 이어서 청년부 목사님과 부장 안수 집사님 포함해서 열 명이 블레싱 베트남이란 주제로 칠 일 동안 여정을 시작합니다. 몇 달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주께서 선교팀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그 땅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선교를 보고 그들의 가슴에 담아 돌아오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우리의 왕 우리 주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성도에게 날마다 때마다 은혜와 평강 주시길 축원합니다. 이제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인 십삼 장에 이르렀습니다. 교회, 교회당 건축을 위해 올해 첫 주일 느헤미야 일 장을 전하기 시작해서 이제 마지막 장에 이르렀습니다. 십삼 장의 첫 단락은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여 말씀대로 바로 잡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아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날 모세에게, 그날 백성에게 모세의 책을 읽어주었는데 거기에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영적 발견, 깨달음이 백성에게 온 것이죠. 기억하시나요? 느헤미야 팔 장에서 시작된 이스라엘의 부흥, 영적 각성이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요청하죠. 학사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백성에게 영적 감동, 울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자기들의 죄를 깨닫고 자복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겁니다. 마귀가 싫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적 실상을 드러내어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하십니다. 율법의 기능이 무엇입니까? 내 죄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죄가 깨달아지는 거죠. 내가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밝혀줍니다. 성경을 읽으면 내 마음의 어두운 것, 욕심, 집착, 우상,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성경을 읽는 것을 거울을 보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도 선교사로 사역한 스탠리 존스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가 성경의 중요성을 가르칠 때 한 인도 청년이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선생님, 그렇게 성경을 붙들고 산다고 돈이 생기나요? 직장이 생기나요? 이때 스탠, 스탠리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약속을 할 수 있겠네. 만일 자네가 이 말씀을 붙들고 산다면 그때부터 이 말씀이 자네를 붙들어 인도할 것이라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사로잡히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저는 오랫동안 성경을 읽었는데 오랜 세월 예배드리며 말씀도 들었는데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그런 영적 감동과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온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런 감동과 발견이 오지 않았지만 그런 감동과 발견이 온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과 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계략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읽지도 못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차단하는 거죠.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이죠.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어디서 나나요? 들음에서 나죠. 로마서 십 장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는 그 들음에서 믿음의 불씨가 점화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회중들 가운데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고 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유대 왕 중에 요시야 왕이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이 요시야 왕 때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요시야 왕이 성전 수리를 명했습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는 책이 아주 귀할 때였죠. 대제사장 hil기야가 율법책을 찾아서 서기관 사반에게 전해줍니다. 서기관 사반이 그 율법책을 받아들고는 읽습니다. 그리고 왕을 찾아가 전후 사정을 보고하고 이 사반이 왕 앞에서 율법책을 읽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씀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시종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라고 합니다. 율법책을 찾고 그 율법책을 건네받은 서기관 사반이 자신이 먼저 읽었습니다. 사반이 그 율법책을 읽고 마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 앞에서 율법책을 읽은 거죠. 그러자 그 율법책을 듣는 왕의 마음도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이 왜 이런 죄악 가운데서 고통을 받으며 힘겨운 인생을 살고 있는지, 왜 이런 진노가 우리에게 임했는지 비로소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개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의 영적 각성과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출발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읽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읽고 듣는다고 물론 모든 것이 변화와 개혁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개혁과 회개, 영적 회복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듣지 못하게 합니다. 성경책을 읽지 못하도록 감춥니다. 그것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게 만드는 거죠. 우리 눈에 들어오더라도 그것보다 더 바쁘고 중요한 일이 생각나게 만들어 시선을 돌리는 거죠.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읽도록 우리의 마음을 잡아 이끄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며 귀를 기울일 때 성령께서 영적 감동과 깨달음이 있도록 우리 인생을 도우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모세의 책 율법이 낭독되었고 그 백성이 듣는 중에 그들이 발견했습니다. 백성들은 모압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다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과 암몬 자손도 총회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을 통해 세속주의, 세속 문화가 들어오고 이방인들처럼 사는 것이 대수롭지 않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깨달음이 왔습니다. 백성들이 암몬과 모압 자손을 총회에 참석시킴으로 자신들의 신앙이 하나님을 떠나고 변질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 이런 사람을 받아들이지 말라는 겁니까? 인종차별이 아닙니까? 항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룻기에 모압 여인 룻이 나오죠. 룻이 낳은 오벳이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룻의 국적이 모압입니다. 유대인 보아스와 모압 여인 룻의 혼인이 있어 후대에 다윗이 출생하고 계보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죠. 모압 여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여주며 분명하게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이처럼 이방 여인과 보아스, 유대인 남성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과 섭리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귀환한 백성은 신앙을 보존해야 했습니다. 시대 특수성입니다. 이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고자 아브라함부터 이어지는 혈통의 순수성이 중요했습니다. 귀환한 백성들은 그들이 망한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임을 압니다. 그래서 귀환하면서 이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고자 혈통의 순수성, 족보, 계보가 강조됩니다. 역대기서와 에스라서, 느헤미야서의 족보 이름이 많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귀환한 백성이 그 생활이 녹록치 않았습니다. 삶의 형편, 생활의 궁핍함이 있었고 주변의 대적들로 인해 주변 민족과 왕래하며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이 어울림이 이방 민족과의 혼인, 그 혼인으로 우상과 이방 문화가 들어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맺어진 혼인관계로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이스라엘의 총회까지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혼인하여서 우리 가족이 되었으니 어떠냐? 내 사위고 내 며느리인데 뭐 어떠냐고. 내가 보장하니 괜찮지 않냐고 하는 겁니다. 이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신앙이 아니라 혈통, 혼인 관계로 가족이 되었으니 참석해도 뭐가 어떻냐는 거죠. 이것을 서로 묵인했습니다. 그런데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이것이 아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죠. 모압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총회에 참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백성이 변질되고 타협한 그들의 신앙을 말씀대로 회복해야 했던 거죠. 그래서 마귀가 둘째로 싫어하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제일 싫어하는 것은 말씀을 아예 듣지 못하게 처음부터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었다면 말씀대로 사는 것은 고지식하고 옛 세대, 구세대에 속하고 불편하니 왜곡해서 편리하게 살라고 변질시킵니다. 이것이 타락입니다. 말씀을 알고 따르기도 하죠. 그런데 내 편의대로 하는 거죠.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죠. 그날을 하나님의 날로 구별해서 거룩하게 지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키는데 내 편의와 내 이익을 따라 안식일을 지킵니다. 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안식일 지켰습니다. 예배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상행위를 허용했습니다. 예배는 지키되 노동은 했습니다. 이것이 생활의 편리와 금전 이익이 따르기 때문이죠. 적당하게 요령껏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이것이 이스라엘의 타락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자의적 해석과 편의를 따르면 안 되죠. 따라서 교회의 타락, 그리스도인의 타락은 말씀을 듣지 않아서가 아니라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데 그 말씀대로 온전하게 따르지 않기에 교회가 타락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전심으로 전부가 아니라 일부분으로 하기에 타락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고 봉헌됨으로 느헤미야서는 십이 장으로 끝났어야 하는데 느헤미야서가 십삼 장까지 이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갑니다. 말씀을 읽고 그렇게 큰 은혜와 감동이 있었고 우리와 우리 조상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며 금식하고 회개하였는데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비운 사이에 이전의 죄악으로 돌아갔습니다. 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사이에는 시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냥 읽으면은 그냥 쭉 넘어가지만 삼 절과 사 절에 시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십이 년간 예루살렘 총독으로 재직하다가 바벨론의 왕궁으로 돌아갑니다. 무슨 연유로 바벨론에 갔는지 또 그 기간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학자에 따라서 몇 개월 내지 일 년 정도까지 말합니다. 느헤미야가 바벨론에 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기가 막힐 일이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것이 제사장이 도비야를 위하여 큰 방을 만들었습니다. 도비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도비야는 암몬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할 때 산발랏과 함께 이스라엘을 방해한, 이 건축을 방해한 핵심 인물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일에 앞장섰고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일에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위해서 제사장이 큰 방을 만든 겁니다. 기가 막히고 통곡할 노릇이죠. 이런 일을 대제사장이 행했습니다. 백성을 가르치고 모범이 되어야 할 제사장이 대적과 손을 잡았습니다. 게다가 대적이 예루살렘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큰 방을 만든 거죠. 그것도 성전에 만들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룩한 처소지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며 임재하십니다. 그 거룩한 곳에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대적자, 세속적인 사람, 세속 문화가 들어와 있고 그것도 큰 방, 큰 세력이 되어 성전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지키고 예배를 도울 레위 사람들이 도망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들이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그 은혜 받은 하나님의 용서함 받은 그 사랑으로 이제는 변화되고 뭔가 좀 성장한 것 같았는데 이전으로 돌아가는 요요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은혜 받아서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시고 내 죄를 십자가에서 용서하신 그 주님이 내 모든 것입니다 고백하고 이제는 뒤돌아보지 않고 예수님만 따르겠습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며 주님 말씀하신 그 길을 걷겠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눈물 흘리며 회개하고 다짐했는데 몇 개월, 일 년이 되지 않아서 그냥 옛생활로 돌아간 겁니다. 한때는 뜨거웠다고 합니다. 그때는 예수만으로 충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이 차지도 뜨겁지도 않습니다. 믿는 것 같은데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을 길이 현재 섞여 들어오는 교묘한 불신앙과 세속화를 막아 신앙을 지킬 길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들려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슴을 찢고 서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내 잘못을 깨닫고 그 들려주시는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용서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 오실 날까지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과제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개혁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 말씀 앞에 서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깨달음이 발견되지 않으면 우리는 익숙한 것에, 이미 낡은 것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은혜 받은 그 은혜 우려서 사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익숙하고 낡고, 그래서 뭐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한 백독 했는데 다 아는데, 그러면 이미 닫힌 겁니다. 늘 새롭습니다. 최근에 로마서를 제가 이번 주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설교를 위한 읽기가 아니라 제 영혼을 위한 읽기를 했는데 로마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새롭고 제 죄가 깨달아지는 거죠. 수십 번을 읽었어도 다시 펴고 읽는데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찌르고 제 가슴을 감동시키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는 시작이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문이 불타고 예루살렘 성이 폐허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울면서 기도했죠. 왕 앞에서 은혜 입기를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적들의 협박 위기에서 기도하며 성벽을 쌓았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십사 절에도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느헤미야는 변하는 시대 변질되는 사람들 속에서 신앙을 온전하게 지켰습니다. 그는 변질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벽을 세울 꿈을 꿀 때도 기도했고, 일을 할 때도 기도했고, 일을 마친 후에도 기도합니다. 느헤미야서가 느헤미야의 기도로 시작해서 느헤미야의 기도로 끝이 나죠. 마지막 절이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기도입니다. 이처럼 시작도 과정도 마침도 기도입니다. 기도가 나의 신앙이, 나의 신앙의 변질을 막고 변함없이 유지하며 성숙해질 수 있는 비결입니다. 뜨거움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고 비전과 열정을 잃지 않고 유지해 갈 수 있는 비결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신 거죠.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일하는 사람이 정말 위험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신앙과 믿음을 어떻게 보존 강화할 수 있을까요? 변질, 타락하지 않고 뜨거웠던 처음 믿음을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유지하거나 혹은 더 깊어질 수 있을까요? 세월이 지나면 다 그런 것 아니냐고 자조해서 안 됩니다. 느헤미야는 옛 생활로 돌아간 이스라엘을 말씀 앞에 세우죠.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날마다 해마다 교묘하게 가라지처럼 우리에게 뿌려진 불신앙과 세속 문화를 알아차리고 말씀으로 알아차리고 온전한 믿음과 신앙 가운데 사는 겁니다. 느헤미야처럼 자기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흔들리지 않고 충성하며 헌신한 여러분을 기억하사 느헤미야가 기도한 것처럼 기억하사 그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사 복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종교개혁 후 오백 년의 역사가 흐르며 개신교도 말씀 앞에서 개혁되지 아니하고 이제는 낡고 고루한 틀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전부이냐, 이것만을 해야 하느냐, 스스로 자기 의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깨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참으로 뜨거웠던 주님을 향한 열정과 비전을 잃어버리고 삶의 분주함 앞에 하나님, 이제 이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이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도우사 우리 눈을 밝혀주시고 마음을 밝혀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복음으로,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